행복한 삶을 원한다면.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수능특강 영어 TEST2 4번 요지 문제 들어가자. 자, 이걸 단락 구조를 미리 얘기하면 선생님이 이렇게 그 주황색으로 표시한 부분 있잖아. 이게 문제점 제시야. 어떤 문제점 제시. 그러면 문제점을 제시했으면 보통 이 글의 주제는 뭐가 되지? 그거에 대한 해결책이 주제가 되겠지. 그래서 해결책으로 나와 있는 게 이렇게 아래쪽에 얘가 메인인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겠다. 그러면 이제 문제점을 제시하기 전에 그 문제점에 있어서의 어떤 전체적인 배경을 또 이렇게 앞부분에 설정을 하고 있어. 그러면 이제 인트로가 여기까지인데 한번 세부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For a long period, 아주 긴 기간 동안, 인간 진화의 긴 기간 동안 우리 조상들은 살았습니다. 수렵 채집인으로서 살았습니다. 자, 그래놓고 그 다음 문장 이렇게 ing가 문장 제일 앞에 왔지. 이게 이제 뒤에 동사가 여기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면 얘가 이제 동명사야. 동명사절. 이게 바로 주어가 되겠다. 그래서 moving, 이동하는 것. 평원과 산악 지역을 가로질러 이동하는 것은 해놓고 이거는 부사 목적이지. 뭐 하기 위해서? hunt game. 여기서 게임은 이제 사냥감이지. 사냥감을 사냥하고 그리고 gather, 그 견과류와 열매들을 수집하기 위해서 이렇게 막 평원과 산악 지역을 이렇게 이동하는 것은 was necessary. 필수적이었습니다. 우리의 생존에. 그렇잖아. 음식을 구하려면 이렇게 돌아다녀야 되지 않겠니? 왜? 우리 조상들은 수렵 채집인들이었으니까 그거를 통해서 이제 먹을 것을 구했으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뜻한다. 이 얘기지. 이것은 뜻합니다. 뭐를 뜻하니? 우리의 몸과 마음이 evolved, 진화해 왔다는 것을 뜻합니다. 어떤 환경 속에서? 적극적인, 아주 활동적인 그런 생활 방식의 환경에서 진화해 왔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은, 우리의 원래의 삶은 아주 활동적인 삶이었다 이거야. 우리 원시 시대에. 그런 활동적인 삶 속에서 우리의 몸과 마음이 진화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의 몸과 마음은 뭐니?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에 적합하다 이 얘기겠지. 자, 그러면서 신체적인 활동은 seems, 보입니다. 뭐처럼? To be programmed, 프로그램 되어진 것처럼. 우리 유전자로 프로그램 되어진 것처럼 보인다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이 원래 신체적으로 활동하는 게 우리 몸에 내재되어 있는 어떻게 보면 이제 유전자다. 우리는 원래 활동적이어야 된다. 이 얘기야. 그런데 이제 그러나 하면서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어떤 문제점을 제시하지. The amount of activity. 그런데 그 활동의 양은 해놓고 관계사 들어갔다. 어디까지 가냐면 이렇게 today까지 동사는 is고. 그러면 어떤 활동?
어린 아이들, 어른들, 그리고 노인들이 오늘날 가지는 그 활동의 양은, 그러나가 들어갔으니까 어떻겠어? Usually well below. 한참 아래에 있습니다. 자, 뭐보다 한참 아래? What we are genetically predisposed to do. 우리가 유전적으로 원래 그렇게 하도록 되어 있는 것보다 훨씬 아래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전적으로 우리가 활동적이어야 하는 것보다 훨씬 아래에 있다. 그 얘기는 활동을 안 한다 이 얘기지. 자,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what 조심해야 되는 거, what은 뒤에가 불완전하지? 이렇게 do 뒤에가 빠져 있어. 그리고 이 predispose 할 때 이 dispose가 원래 배치시키다 또는 성향을 갖게 하다 이런 뜻이거든. 그런데 pre가 들어가면 뭐야? pre는 이제 before의 뜻이 있잖아. 그러니까 미리 어떤 성향을 갖게 하다, 뭐 미리 뭐 뭐 하게 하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얘가 왜 이런 꼴이 나오냐? 원래 이거지. 자, 이 얘기야. 이거 사실 오형식이지. 그러니까 하게 했다, 미리 하게 했다. 뭐 하도록? 목적어 목적보. 우리가 그 what을 하도록. 여기에서 이제 수동 처리가 된 거지. us가 이제 앞으로 나감으로써 we are genetically predisposed 하고 to do가 그대로 내려오고 그 what은 앞으로 튀어나가 있는 꼴. 알겠지? 혹시 조금 이해 안 되면 개별적으로 따로 물으세요. 자, 그래서 우리가 유전적으로 하도록 되어 있는 것보다 훨씬 더, 훨씬 더 아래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활동이 그거야. 문제점이잖아. 그래서 the consequences, 그 결과, sedentary existence, existence는 원래 존재 이런 뜻도 있는데 이게 생활이란 뜻도 있어. 생활, 생계. 그래서 여기서 생활로 해석을 하자. 그래서 앉아서 하는 생활의 그 결과는 뭐겠어? Are evidenced, 입증되어집니다. 나쁜 건강에 의해, 그 몸과 마음에 있어서의 나쁜 건강에 의해 입증되어집니다. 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앉아서 하는 그 생활의 결과가 몸과 마음에 있어서의 병이다. 우리가 아프게 되었다. 이 얘기지. 어? 이게 바로 문제점을 제시한 거야. 그러면 사실 이 문제점을 통해 가지고 주제는 유추할 수 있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문제점 해결하려면. 이제 움직여야지. 움직여라 이 얘기야. 자, 그럼 이제 들어간다. Children, 아이들. 어떤 아이들? 더 신체적으로 fit, 건강한 아이들이 perform better, 더 잘 수행합니다. 학문 테스트에 있어서도. 오, 신체적으로 건강한 아이들이 시험도 잘 친다네. 그러면서 elderly people, 노인들은, 어떤 노인들? 활동적인 노인들이 have a lower risk, 더 낮은 위험과 incidence, 어떤 발병을 가집니다. 뭐의 발병? 기억 상실, 그리고 다른 중요한 인지 기능의 상실의 발병을 가진다. 그 얘기는 더 낮은 위험, 그리고 더 낮은 발병, 요건 이렇게 병렬되어 있지. 더 낮은 발병을 가진다는 것은 무슨 얘기야?
기억력을 잃지도 않고 그리고 인지적으로도 더 적은 문제점을 가진다 이 얘기야. 그러니까 운동하는 게 좋다 이거 아니야, 움직이는 게. 자, 그래서 이제 최종적인 결론 때리는 거야. Providing, 아이들에게 어떤 기회를 제공하는 거 해놓고 기회 밑에 들러붙지 형용사지. 어떤 기회? To be active, 활동적이 될 기회. 그리고 to exercise 병렬이지. 그리고 운동을 할 기회. 이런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자, 동사가 이제 help니까 s 붙었지. 자, 돕습니다. 뭐 하는 것을? 그들의 as well as는 여기서 이제 뭐 거의 전치사처럼 해석해도 아무 문제가 없다. 그들의 어떤 신체적인 근육뿐만 아니라 그들의 정신적인 근육도 연마시키도록 도와줍니다. 그러니까 신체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거에 있어서도 큰 도움을 준다라는 거야. 뭐가? 아이들에게 활동적일 기회를 주는 게, 운동할 기회를 주는 게. 그럼 아이들한테만 이렇게 좋나? 바로 뒤에 나오잖니. A regular exercise, 정기적인 운동은, 정기적인 운동 regimen, 요법은 밑에 나와 있지, 요법. 어른들에게 있어서 정기적인 운동요법은 helps, 돕습니다. 뭐 하는 것을? 정신적인 어떤 쇠퇴, 쇠락을 예방하는 것을 돕습니다. 아, 아이들에게만 좋은 게 아니라 어른들에게도 좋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된다고 하겠다. 자, 그래서 뭐 단락 구조는 아주 간단했어. 응? 전체적으로 이제 배경 설정했는데 배경 아래에서 이제 원시 시대에 우리 인간들은 아주 활동적이었다. 원래 인간들은 움직이도록 만들어진 그런 존재들이다. 그랬는데 현대 와가지고 이 활동량이 엄청나게 떨어져 있다. 옛날에 우리 선조들이 했던 것보다, 그러니까 우리가 유전적으로 움직여야 하도록 되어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적게 움직였다. 그럼 그 결과가 뭐냐? 안 좋은 건강이다. 근데 몸만 아니라 몸과 정신에 있어서의 안 좋은 건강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라? 아이들에게 활동하고 운동할 기회를 주면 아이들은 신체적 근육뿐만 아니라 정신적 그 근육도 연마를 시켜. 그리고 아이들한테만 좋은 게 아니라 이 어른들에게 있어서 운동요법이 정신적인 쇠락을 예방하는 걸 도와줘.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고 하겠다. 그래서 변형 문제로 또 이제 선생님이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 이렇게 this 이런 부분들 이용해서 문장 넣기 아니면 but 이용해서 이런 부분들 문장 넣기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만일 빈칸을 나온다 그러면 이런 부분 괜찮은 것 같아. 저 그 신체 활동의 양이 훨씬 더 적다. 뭐보다? 우리가 유전적으로 하도록 되어 있는 것보다. 이런 부분 괜찮다고 하겠다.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부분들도 뭐 빈칸으로 나올 수 있는데 이 정도는 뭐 쉽지 않겠나. 주제잖아. 그러니까 신체적인 근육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근육도 연마시킨다. 이런 부분들은 뭐 충분히 쉽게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어법에 있어서는 아주 뭐 이제 지금 동명사절 뒤에 이제 3인칭 단수 S 오는 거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뭐 이 정도는 뭐 충분히 찾아낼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법은 별도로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 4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